일월 사일 금요일에는 저녁 여섯 시에 오픈을 합니다. 진짜 진짜 무리해서 오지는 마세요. 취미탐험. 취미탐험 신비의 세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탐험대장 곰씨고요. 오늘의 취미탐험은 같이 놀자입니다. 오늘은 어떻게 전시를 할 건지 그리고 전시 일정에 대해서도 공유를 해드릴 거예요. 지난 영상을 보셔서 아시겠지만 여전히 제 그림 실력은 턱없이 부족했습니다. 전시라는 게 많은 이들에게 공개되는 것이고 또 함께 참여하는 작가분들의 체면이 있으니까 막 할 수는 없는 거였죠. 이런 걱정이 심해지기 전에 멘토 선생님께서 추천해주신 기법은 종이 공예였습니다. 종이 공예는 종이를 오려서 조각상처럼 만드는 그런 기법인데요. 이 사진처럼 정교하게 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저의 부족한 드로잉 실력을 조금은 커버할 수 있는 기법이 아닐까 해서 도전하게 됐습니다. 종이공예 테스트로 가볍게 해봤는데 이런 결과물이 나왔어요. 자, 뭔가 입체감이 느껴지죠? 이 정도만 해도 나쁘지 않잖아요. 물론 이걸 전시하는 건 아닙니다. 네. 전시를 위한 정교한 스케치를 다시 했어요. 제가 좋아하는 저글링과 켄다마 그리고 스포츠 스태킹 이 세 가지 테마로 세 가지 작품을 만들었어요. 이건 제작을 위한 스케치다 보니까 최종 작품은 좀 다르게 나올 겁니다. 아무튼 열흘 정도는 종이와의 씨름이었습니다. 직접 종이를 사러 갔다 오기도 하고 또 방 안에서 하루 종일 오리고 붙이고를 반복하기도 했어요. 그래도 결과물은 정말 정말 마음에 들었습니다. 다 해놓고 보니까 당연히 아쉬운 게 보이긴 보이지만 첫 시작할 때 저를 생각하면 만족을 안 할래야 안 할 수 없는 그런 결과인 거죠. 결과물을 왜 안 보여주냐고요? 그 결과물, 작품은 전시에 오셔서 보시면 됩니다. 나중에 제가 영상으로 찍어서 보여드리긴 하겠지만 그래도 직접 와서 보는 게 훨씬 더 의미가 있겠죠. 물론 제 작품만 있는 게 아니라 참여하시는 작가분들 작품도 함께 있으니까 재밌을 거예요. 지금부터 전시 정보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장소는 지하철 칠 호선 강남구청역에 있는 다이소 갤러리예요. 강남구청역 안에 있는 다이소를 찾아보시면은 바로 옆에 다이소 갤러리가 있습니다. 전시 일정은 일월 사일 금요일부터 일월 말까지 진행하는데요. 특히 일월 사일 금요일에는 저녁 여섯 시에 오픈을 합니다. 오픈 날에는 당연히 저를 포함한 다른 작가분들도 계시겠죠. 그러니까 혹시라도 시간이 되는 대원은 잠깐이라도 들러오시면 정말 반가울 것 같습니다. 놀러 오셔도 다른 건 못하고 정말 작품만 보시다가 또는 저와 이야기를 하다가 가시는 거거든요.
어, 그래서 정말 멀리서 일부러 오시면 제가 미안할 것 같아요. 강남구청역 근처에 살거나 지나갈 일이 생기면 그때 들러오시면 되겠습니다. 오시면 사진도 찍고 저랑 이야기도 하고 뭐 소중한 추억이 되겠죠. 한 달 만에 저의 캐릭터를 만들고 종이 공예라는 생소한 기법을 통해 전시까지 하게 된 저의 작품을 보러 오는 대원이 과연 있을지 모르겠지만 진짜 진짜 무리해서 오지는 마세요. 나중에라도 제가 영상을 찍어서 보여드릴 거니까 무리하실 필요 전혀 없습니다. 정말로 놀러오고 싶은 대원은 저한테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로 미리 연락을 주세요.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취미탐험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 시간에도 즐거운 탐험으로 같이 놀겠습니다. 갤러리에서 볼게요. 빠이빠이.